오광수 민정수석이 검사장으로 재직할 때 일입니다. 그러니까 검사장 재직할 때 차명부동산을 보유했다는 것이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. 1가구 2주택에 걸릴 것 같으니까 그 2주택 중에 하나를 다른 사람 명의로 돌려놓은 것입니다. 오광수 수석의 배우자를 통해서 어떤 지인을 섭외해서 주택 하나를 사실은 오광수 수석의 집인데 이것을 마치 제3자의 주택인 것처럼 이렇게 속인 것이죠. 그래서 그 속이는 과정에서 원래는 차명 부동산이라는 게 서로 짜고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검사장 재직 시에는 이게 들키지 않았는데 나중에 십몇 년이 흘러서 이 차명 부동산을 보유한 사람과 분쟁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서로 소송을 하다 보니까 이 사실이 드러난